자, 음악 연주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악보 보는 법을 먼저 해볼 텐데, 악보 다들 음악 시간 때 배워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세로 줄들이 있어요. 그쵸? 이 상태에서 이 구간을 마디라고 하게 돼요. 마디, 손가락 마디처럼 한 마디 한 마디. 그럼 총 4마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서 총 8마디가 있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항상 어떤 박자가 있어요. 뭐 4분의 4박자 이런 거. 그쵸? 자, 이렇게 4분의 4박자는 무슨 뜻이냐면은 한 마디에 4분음표가 4개가 있다는 뜻인데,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한 마디에 4박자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4박자가 무엇이냐? 평소에 저희가 많이 하는 뭐 하나, 둘, 셋, 넷, 뭐 1, 2, 3, 4 같은 경우가 한 마디를 구성하는 박자가 돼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마디가 진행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들을 이용해서 간단한 노래를 먼저 해볼 텐데, 바로 조개 껍질 묶어 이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다가 내려놓고 코드가 반복적인 음악으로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네, 조개 껍질 묶어 A, D, E, A 이런 식으로 코드가 진행되게 되는데, 저희가 다 배웠던 코드들이죠. A, D, E, A. 네, 이 코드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처음에 저희가 리듬을 칠 줄 모르기 때문에 간단하게 4비트라는 리듬을 쳐볼게요. 4비트라는 리듬은 한 박자당 한 번씩 쳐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마디에 아까 4박자가 들어있댔죠? 쉽게 말하면은 A 코드를 한 번에 한 마디에 4번 치게 되면 돼요. 그리고 D 코드로 4번 치시고 E 코드도 4번 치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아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 아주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한 마디에 chord 4번씩 치는 걸로 연습을 처음에 하시면은 아주 아주 편하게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곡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노래 한번 볼 텐데 너무너무 익숙한 깊은 산속 옹달샘이라는 노래예요. 자, 앞에 보시면은 아까랑 코드가 똑같아요. 똑같은데 하나 다른 게 바로 이 4분의 3박자. 4분의 3박자로 이렇게 했는데 아까 4분의 4박자일 때는 한 마디에 총 4번을 쳤어요. 그러면은 4분의 3박자에는 한 마디 몇 번 치면 될까요? 그쵸. 3번을 연주하시면 돼요. 그래서 3번씩 연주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봤나요? 나나나나나나 새벽에 토끼가 눈을 뜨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고 물만 먹고 자지요. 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노래를 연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깊은 산속 옹달샘이랑 그 전에 했던 조개껍질 묶어로 A chord, D chord, E 코드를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